당뇨인간 당뇨일상.
제가 어떻게 외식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리밥집에 갔어요. 지금 보이시는 샐러드가 제가 챙겨다니는 친구입니다.
밥을 다 먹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챙겨갔는데요. 애초에 밥을 작게 달라 하면 됐었어요.
밥인지 샐러드일지 모를 저걸 비벼주고요. 고추장도 좀 넣고 맛있게 먹었습니다.
참기름을 둘러주고 한식이 포케라면 이런 맛이었을 것 같아요.
저녁이 됐는데요. 저 배고픈 사람의 얼굴을 보세요. 힘이 하나도 없어. 아주 그냥. 스벅 베이컨 치즈 토스트가 보이네요. 이날 좀 추웠는데 옷을 저렇게 입어가지고 두유 라떼도 시켜 먹었고요. 저 비닐에다가 이제 무엇을 하냐. 빵을 곱게 떼가지고 이모 빵 한 개 포장이요. 네, 또 도시락입니다. 전 도시락 2개를 싸 다녔어요. 스벅에서 도시락 까먹어도 되나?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먹고 왔어요.
그리고 나머지 한쪽 빵마저 부담스러울까봐 저렇게 속을 떼가지고 빵을 반으로 쪼개서 또 챙겨갔습니다. 야무지게 먹고 짜르르 다 먹었네요. 열심히 분해해 놓은 빵도 마지막으로 먹고 부지런히 챙겨 먹고 그 다음날 혈당 아주 좋네요. 지난 9월에 똑같은 토스트를 먹고 혈당이 높게 나와서 빵을 좀 떼고 먹었습니다. 이것저것 먹었는데도 요즘 수치가 좋아서 기분 좋은 요즘입니다.